그런가?
근데 진짜 남자들은 그런 거 있어요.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도 막 진짜 막 대표님이나 뭐 작가님이 막 얘기하다가 또각또각 소리 하면 나도 모르게 <laughs> 귀를 봐요.
네. 네.
근데 그러다가 남자다가 막, <laughs> 약간 그런 구두 소리에 대해 좀 반응하는 게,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막 보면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소리나 좀 약간 좀 어떻게 보면 되게 많이 민감하게 반응하는 소리들이 있잖아요.
아! 네. 네. 그렇죠.
뭐 예를 들어 칠판 긁는 소리라든지 아니면 뭐 창문 열 때 그 끼 뭐 이런 소리라든지.
네. 네.
근데 남자들은 구두 소리 진짜 민감한 것 같아요.
그래요?
네, 그렇지 않아요?
왜지?
그냥 구두 소리만 들으면 괜히 여자 같고 괜히 치마 입었을 것 같고 괜히 이쁠 것 같은 그런 느낌.
음. 어, 어, 변태. <laughs>
<laughs> 나만 그런가? 아닌데? 나만 그런가? 지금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도 만약에 자기도 맞다면 좀 대답 좀 해주세요. 저만 너무 변태 같아가지고 약간 좀 짜증이 좀 날라고 하는데, 우리 남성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구두 소리에 굉장히 민감하고 하다는 거. 근데 어떻게 수연 씨는 뭐 운전을 지금 연습을 계속 하고 계시는 거예요?
네, 아직도 연습 중이에요.
근데 아직 뭐 한눈 판정하기나 뭐 약간 그런 적은 없어요?
저는 한눈을 팔 수가 없어요. 손에 땀이 줄줄.
혹시 장갑 끼고 운전하시는.
이러고, 이러고. 그냥 아직까지는 이렇게 막 여유롭게 쳐다보질 못해서 잘생긴 남자가 지나가도 저는 이러고 있을 것 같아요.
저는 이렇게 운전하다가 이쁜 여자가 이렇게 지나가면 저도 모르게 따라가고 있더라고요.
어머, 어머, 어머.
<laughs> 아, 농담이고.
태워드릴까요?
<laughs> 농담이고. 근데 진짜 사람들의 호기심을 조금 자극하는 그런 요인이 있는 것 같아요.
우리 박진영 님이 영식님만 민감한 듯, 요.
여자분들.
변태 맞네요, 지금.
예. 이분이 제 동호회에서 만난 사람이에요. 예, 변태, 예, 예.
아, 넘어가도록 하죠.
<laughs>